쓰담님들 안녕하세요. 담쓰입니다. 저 방금 촬영이 다 끝나서 이제 클렌징을 하려고 해요. 정말 이 머리 감는 거랑 메이크업 지우는 거는 한결같이 귀찮네요. 이렇게 누워있으면 감겨주고 씻겨주고 하는 기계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판교주민 윤다미 씨로 살 때는 메이크업 진짜 가볍게 하고 다녀요. 그냥 클렌징 워터로 쓱쓱 다 닦을 수 있을 정도로. 근데 뷰티 크리에이터 담쓰로 활동할 때는 아무래도 메이크업이 이렇게 진해질 수밖에 없어요. 무너지지 않게 워터프루프 제품도 써야 되고, 그리고 오늘은 제가 스모키 메이크업을 찍었더니 아이 메이크업을 더 빡세게 했어요. 속눈썹도 이렇게 붙여놨고, 이거 다 그냥 한 번에 씻어내려면 클렌징 오일 쓰는 게 제일 편해요. 한 번에 다 지울 수 있고 제일 자극 없고 제일 깔끔하고. 제가 사용할 제품은 폰즈 클리어 스파 피부 청정 클렌징 오일입니다. 제가 립앤아이 리무버도 폰즈 거 쓰고 있는데 이거랑 같은 클리어 스파 라인의 클렌징 오일이에요. 폰즈 립앤아이 리무버는 다들 아시죠? 이게 넘버원 립앤아이 리무버라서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 립앤아이 리무버의 노하우를 이 클렌징 오일에도 담았다고 하더라고요. 오일은 두 번 펌핑해서 손바닥에 흐르지 않게 이렇게 펼쳐주고, 눈두덩, 볼, 이마, 입술 일단 이렇게 한 번씩 찍어놓고 메이크업을 롤링하면서 녹여줍니다. 속눈썹 붙여놓은 것도 살살 문지르면 부드럽게 떨어져요. 이거 하나씩 떼내면 아프거든요. 오일로 지우면 자극이 적은 편이라 본드도 이렇게 스르륵 떼어내기 좋아요. 사실 눈가 쪽이 가장 자극받기 쉬운 부위 중 하나인데 민감한 피부나 눈 쪽에도 걱정 없이 클렌징 할 수 있도록 테스트했다고 합니다. 손바닥에 물을 살짝 묻혀서 롤링하면 이렇게 뽀얗게 바뀌면서 내 얼굴에서 메이크업이 분리되고요. 적당히 문지른 다음 물로 헹궈주면 끝! 진한 메이크업이랑 속눈썹까지 싹 다 깨끗하게 잘 지워졌죠. 지성 피부신 분들 중에 클렌징 오일 써도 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진한 메이크업은 클렌징 워터로 지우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오히려 이걸 다 지워내려고 여러 번 닦아내다 보면 오히려 마찰 자극이 더 생기거든요. 오일로 빠르게 지워내시고 클렌징 폼으로 이중 세안까지 하시면 문제없습니다. 저도 지복함성인데 클렌징 오일 쓰잖아요. 폰즈 클렌징 오일이 좋은 점이 뭐냐? 유화가 잘 돼요. 클렌징 오일은 원래 다 유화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몇몇 오일은요, 유화가 좀 더뎌요. 더디게 진행되다 보니까 좀 한참 문질러야 되는 클렌징 오일도 있어요. 근데 이건 유화가 정말 빠르고 물이랑 섞인 다음에 포뮬러도 엄청 가벼워서 물로 씻어낼 때 그냥 가볍게 싹 닦여져 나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클렌징 오일이 어쨌든 오일 성분이잖아요. 클렌징 하다가 요 코 부분 있죠? 이렇게 만졌을 때 좀 오돌도돌한 느낌이 있는데 제가 아까 클렌징 하면서 코 이렇게 문질문질 닦았잖아요. 이렇게 블랙헤드 뿔똑뿔똑 머리 나온 애들 요런 거 이렇게 클렌징 과정에서 녹여주고 작은 피지들도 녹여주다 보니까 코가 지금 이렇게 뽀독뽀독해요. 요런 진한 메이크업뿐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하는 선크림까지 깨끗하게 클렌징이 되고요. 사용감도 순하고 잔여감도 적어서 저자극 모공 세정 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가 답답하지 않게 산뜻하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폰즈 클리어 스파 클렌징 오일이 구월 이십오일부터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해요. 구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올영에서 삼십칠 퍼센트 할인 들어가는 역대급 클렌징 기획전 있고요. 이 내용은 더보기란에 자세한 내용이랑 링크 걸어둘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구월 이십오일에 구매해주세요. 구월 이십오일부터 삼 일간 블랙 올리브 분들은 매장 방문하시면 오일 삼십 밀리리터 샘플도 지급한다고 해요. 이만 개 한정이니까 블랙 올리브 등급이신 분들은 조금 일찍 방문하셔서 샘플도 꼭 챙겨가세요.